나를 키우고
예, 십일월 십오일이네요. 오늘 십일월 십오일. 벌써 소리, 소리 좀 낮춰야겠네요.
내게 묻겠지. 웃을 만큼
아, 십일월 십오일 보름이 벌써 보름이 됐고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여기 대전에 지금 크로바 아파트, 제가 뭐 저희 방이죠. 안방이고, 옆에 지금 제 옆에는 오공이가, 이게 지금 뭐 후레쉬 들어오니까 눈이 빨간데 원래 이렇진 않은데 오공이가 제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자고, 자고 있습니다. 제가 일어나면 지도 일어나고 제가 자면 지도 자고 그러고 있어요. 오공이. 어쨌거나 뭐 벌써 십일월 중순인 절반을 지나고 있어요. 제가 음, 울산 내려간 지도 지금 팔 개월 하고 보름이 지났네요. 팔월 중순부터는 팔월 십칠일부터죠. 그때 임시 국경일날, 임시 공휴일날, 그때 제가 낚시를 시작을 했고, 음, 그 이후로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세, 세 달 됐는데, 아, 또 뭐 낚시 횟수가 많아서 그런지 낚시는 한지 되게 오래된 느낌이고, 낚시는 아직 세 달밖에 안 됐어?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볼 정도로 낚시 진짜 오래 한 것 같아요. 오래. 왜냐면 하루에 뭐 새벽에 캐스팅 한번 하고 운동하러 나갔다가 점심 짱락, 짬락을 대종천에서 하고 밤낚시 하고 뭐 이렇게 하루에 세 번 하는 날도 뭐 꽤 많았어요. 세 번을 다 못할 때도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뭐 낚시 횟수가 남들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배도 뭐 선상 갯바위도 한번 나가고 선상 대삼치 루어도 두 번 나가고, 하여튼 그래서 어쨌거나 어제 릴도 하나 새로 왔어요. 트윈파워, 트윈파워, 어, 만 사천 엑스지 시마노 거 가격 꽤 비쌉니다. 이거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중반대고요. 제가 산 릴 중 가장 비싼 거예요. 다섯 번째 릴이거든요. 제가 원투 제일 처음에 팔월 십칠일 날 산 게 그 오프라인으로 낚시 백화점 가서, 울산 낚시 백화점에 가서 산 그 최초의 낚시대 세트가 낚시 초보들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원투 낚시 세트로 한 세트를 샀고요. 그때 이제 그 사장님이 권해주시는, 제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낚시 뭐 어떤 장비를 원하냐고 하길래 한 뭐 한 중급 이상 되는, 중급 이상 되고 저는 이제 계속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사장님이 아니, 처음에 뭐 주변에 지인들이 두 세트 한꺼번에 사라고 하는데 나는 두 세트까지 한꺼번에 살 생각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맞다고, 그러니까 일단 한 세트 사가지고 일단 자기, 자기가 중급 이상으로 쓸만한 장비로 추천을 해줄 테니까 한번 사가지고 해보시라고, 해보시고 낚시가 자기한테 적, 적성에 맞는 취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재미없으면 뭐 그렇잖아요. 재미없으면 그만하는 거잖아요. 계속 할 수가 없죠. 재미도 없는데 뭘 취미생활로 해요. 낚시가 취미인지 아닌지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제 탐색하는 그런 기간을 가진 후에 그 다음부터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해도 늦지 않다. 뭐 제가 보기엔 딱 정말 합리적인 말씀을 하셨고, 사장님 그 말씀에 동조해서 저도 이제 딱 그 사장님이 추-, 추천해 주시는 바낙스, 바낙스 그 낚싯대의 모델명이 아, 슈퍼캐스트 극이에요. 슈퍼캐스트 극. 그러니까 캐스트, 캐스팅을 멀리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겠죠. 극강의, 아, 원투 캐스팅을, 캐스팅 성능을 보여주는 슈퍼캐스트 극이란 낚싯대였고, 바낙스. 바낙스라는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한번 낚싯대 만드는 회사 중에 가장 큰 회사를 알고 있고, 그래서 에이에스도 잘 되고 뭐 그렇다고 하길래 전국에서 다 에이에스망들이 다, 그러니까 바낙스를 취급하는 대리점들은 많아요. 전국에 낚시방들 큰 데들은 다 낚시 백화점, 그러니까 낚시 도구를 파는 데는 다 바낙스 대리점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바낙스는 그 정도로 좀 이렇게 큰 회사이고, 뭐 낚시 방송 도시어부나 이런 것들도 스폰서하는, 다양하게 낚싯대도 다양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 원투대 두 개, 그, 그렇게 해서 이제 원투대를 하나 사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원투대 하나를 더 샀는데 그거는 그 똑같아요. 그 슈퍼캐스트 그 같은 모델인데 그 길이만 짧은 걸, 왜냐면 제가 사 점 오 미터짜리를 너무 그 뭐라 그러죠? 너무, 너무 이게 잘 썼기 때문에, 아, 이 장비 동일한 장비로 이제 아들도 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돼서 삼 점 육 미터짜리 그 슈퍼캐스트 그, 그 낚싯대에다가 그 다음에 뭐 원투 전용릴은 크고, 그러니까 튼튼하고 크고 뭐 빠르고 하지만 무거워요. 한 제가 그때 무게 재봤는데 한 육백 그램 되든가 육백 그램 대거든요. 근데 아들이 이제 그거를 달고 하기 좀 무겁기 때문에 아들을 위해서 범용, 아, 오천 번대 릴로, 어, 시마노 제품 중 가장 빨리 산 건데 시마노 세도나, 아, 우리 고수분들이 추천해주는 가성비 좋은 시마노 세, 세도나 오천 번대 릴로 이제 두 번째 낚싯대 세트를, 아, 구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왜 루어대를 사게 됐냐면, 아, 그 주중에는 이제 뭐 울산에서 낚시를 하니까, 울산 경주권에서 낚시를 하니까, 바다 낚시를 하니까 주중은 재밌게 보내는데, 주말에 이제 대전에 올라오면 낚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저는 근데 한번 이렇게 뭐 이렇게 빠져버리면 완전히 올인, 올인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대전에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대전에서 낚시를 하려면, 민물 낚시를 하려면 가장 흔한 게 이제 배스 낚시거든요. 배스. 대청호. 대전도 나름 그 대청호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근, 근거리에 대청호가 있기 때문에, 물론 대전시의 대청호에서는 낚시 금지죠. 그 먹는 물, 그러니까 식수원 관리, 수자원 관리 측면에서, 아, 수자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예 낚시가 금지입니다. 금지. 그렇지만 그 대전 근방에 있는 충북 옥천이나 보은군에서, 충북 옥천 보은군에서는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청주도 낚시 금지고요. 그러니까 대청호를 이렇게 자기네 이제 권내 구역으로 가지고 있는 데가 대전, 청주, 충북 옥천, 보은 요렇게인데요. 요렇게 대청호가 꽤 사이즈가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금강 줄기부터 쭉 이어지잖아요, 대청호가. 그러니까 금강이, 금강에서 내려온 물들이 지류 이렇게 내려온 물들이 대청 댐으로 막혀가지고 거기서 이제 물들이 이게 수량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옛날에 댐이 없을 때는 거기 다 마을들이 있었는데, 그 지금 다 수몰됐어요. 수몰. 그 넓은 면적 이 호수가 있다는 거는 그 아래쪽에 수몰된 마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를 타고 이렇게 나가보면, 저도 들은 얘기인데, 제가 왜냐면 그 대청호 위에서 배를 타고 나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배 보기만 했죠. 배를 타고 나가보면 아래쪽에 진짜 수몰된 집들이 보인대요. 집들이 보이고, 그리고 낚시터 보통 나가보면 나무들이 있어요. 버드나무인지 뭔지 하여튼 물속이 잠겨 있고 꼭대기 이게 가지들만 보이는 그런 나무들은 되게 많고, 왜냐하면 그런 포인트 위주로 가는 이유는 거기에 배스들이, 배스들의 은신처예요. 배스들이 거기서 숨어 있다가 고기 사냥도 하고 뭐 사람도 피하고 뭐 그런, 그런 곳이죠, 거기는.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제가 이제 그 우리 장프로님한테 바다하고 민물에서 겸용이 되는 양쪽에서 다 쓸 수 있는 그런 루어대, 좀 휴대성이 좋은 루어대를 어, 좀 이렇게 추천을 해달라고 했고, 뭐 우리 장프로님이 생각해 보시든지, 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루어대 중에 한 가지 같은 모델 자기, 자기도 쓰고 있다. 해외 출장 때 들고 나갈 수 있다. 짧아서. 그래서 제 가방 속에 항상 들고 다니는 그 루어대, 그러니까 장프로님이 추천한 그, 그 제이에스인가요? 제이에스 쪽에서 나온 블랙홀? 뭐 그런 제이에스하고 뭐 몰라 두 가지 또 회사가 루어대에서 유명하더라고요. 제이에스하고 제가 최근에 긴 루어대 산 데가, 그러니까 빅게임용 루어대 대삼치 잡기 위해서 루어대 산 데가, 아 거기도 되게 두 글자인데 까먹었네. 무슨 컴퍼니인데 제이에스 말고 어 하여튼 뭐 걔도 두 글자였어요. 무슨 컴퍼니 제이에스 무슨 뭐 무슨 걔도 무슨 S인데 무슨 S 컴퍼니. 그러니까 두 회사 루어대는 좀 유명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루어대 만드는 회사 중에서 좀 유명한 것 같고, 그래서 보통 루어대 추천해 달라고 하면 두 회사 제품 중에 하나를 추천합니다. 가성비 좋은 걸로 추천해 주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 하여튼 제이에스 뭐 블랙홀인가 하는 그 짧은 민물 바다 금용 루어대, 아, M, M 등급이죠. M 등급이고 뭐 쫙 폈을 때 이 점 이 미터, 접으면 뭐 가방 속에 세게도 들어갈 정도. 여기 지금, 아, 여기 써있겠구나, 모델명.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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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여기 좀 들고 다니니까. 아, 이게 엔에스네. 어, 제이에스가 아닌가? 얘는 제이에스가 아니었나? 엔에스였나? 제이에스 컴퍼니고, 아, 엔에스인가? 그런가 보네요. 아, 한 회사는 제이에스고, 한 회사는 제이에스 컴퍼니인가 보네요. 그래서 어찌됐든 블랙홀 요 장비, 엔에스 거. 요 장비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대청호 나가서 그 메탈 루어, 아니 뭐 하여튼 뭐 배스 루어를 했던 낚싯대가 이 블랙홀이란 거고, 여기 보세요. 엄청 짧아요. 이거 뭐 삼십 센티미터 자보다 조금 큰 사이즈 정도, 한 사십, 사십오 센티미터인가 뭐 하여튼 뭐 사십 센티미터 초반이에요. 초반이고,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엄청 가벼워요. 낚싯대도 가볍고 쫙 펼치면 또 이 점 이 미터까지 되기 때문에 짧지 않아요. 뭐 낚시하기 좋고 캐스팅도 멀리 날아갑니다. 약간 제가 보면 스펙이 빼면 나오는데 어쨌든 간에 팔에서 이십 그램짜리 루어를 걸게 돼 있고, 가짜 미끼를 걸게 돼 있고, 그 엔에스가 맞네. 엔에스 컴퍼니 엔에스 하여튼 걸게 돼 있고, 음, 그 십오 그램짜리 정도 걸면 릴이 다 풀릴 정도로, 릴이 다 풀릴 정도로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는 캐스팅이 엄청 비거리가 좋다는 거죠. 비거리가. 그래서 여기 가방 안에 제가 릴도 가지고 다니는데, 대부분 다 그 제가 이제 첫 번째 원투 전용 릴 이후로는 시마노 릴을 다 주, 전부 쓰고 있어요. 왜냐면 시마노가 좀 만족감이 좋아요. 이게 마-, 만든 마-, 만든 게 좀 이렇게 외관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좀 이렇게 잘 만든 것 같아서 시마노, 그러니까 바낙스 원투 전용 릴 이후부터는 주로 시마노 릴을 쓰고 있는데, 요게 이제 이것도 시마노의 베이트 릴이거든요. 디씨, 디지털 컨트롤 되는 큐라도라는 베이트를, 이건 좌핸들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면 아, 뭐 어쨌든 루어 때는 한쪽 손으로 뭐 이렇게 루어 때 좀 루어 잘 하시는 분들은 베이트 릴 쓰시고, 그리고 그 좌핸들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우리 장프로님도 그렇고, 우리 제 아는 동생 배스 고수 우리 박문수, 박문수님도 박, 박프로님도 아, 여기 베이트 릴, 물론 이제 디씨 타입을 안 쓰고 자기는 싸구려 쓴다 그러더라고요. 싸구려 써가지고 이게 아, 릴 풀릴 때 손으로 지그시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서 백, 백래시가 나, 나타나, 아니, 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그것도 저한테 알려줬어요. 어떻게 하는. 근데 저는 일단 디씨라서 그거 안 해도 웬만하면 백래시가 안 나는데 가끔 날 때도 있어요. 얘도 백래시 나면 잘 풀어주면 되더라고요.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예, 이게 이제 시, 시마노 큐라도 디, 디지털 컨트롤 되는, 그러니까 요 안에 지금 칩이 들어있어서 이 풀리는 속도를 지가 이제 그 실시간으로 컨트롤 합니다. 그래서 풀리는 속도, 이 도-, 도는 속도를, 요 릴 풀리는 속도를 지가 칩에서 판단해서 이게 꼬이지 않도록, 백래시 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기능이 들어있대요. 그게 디씨래요. 그래서 가격이 좀 뭐, 얘도 삼십만 원대예요. 얘는 가격이 싸진 않아요, 디씨. 그리고 얘는 이제 제가 다, 어, 보세요. 그러니까 원투 처음에 바낙스 원투 전용 릴 하나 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까 아들 원투 때 범용으로 세도나 오천 번대 릴, 세도나 오천, 그 다음에 아, 아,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가 바로 그런가? 아닌데, 아, 제가 그, 아, 울테그라가 있네요. 울테그라, 그러니까 울테그라는 왜 샀냐면, 울테그라 삼천이 있는데, 울테그라 삼천 걔도 이제 시마노 거고요. 걔도 되게 고급진데 지금 뭐, 그거는 여기 없어요. 제가. 아, 대전에 안 가지고 올라온 것 같아요. 찌낚시용으로 산 거기 때문에, 갯바위 뭐 찌낚시 남해 미조로 간다 그래서 이제 찌낚시 때하고 그 릴하고 같이 세트로 장만했는데, 그러니까 원투 때 두 대, 그 다음에 루어 때 민물낚시 전용 요, 요, 요 세트, 요거 세트 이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찌낚시 세트 하나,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장비를 제가 낚시 종류별로 다 하고 싶어가지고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이와, 그러니까 뭐 뭐 장프로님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카메라로 치면 캐논하고 뭐 캐논이 이제 뭐 시마노고 그 다음에 니콘이 다이와 뭐 이렇게 얘기를 아, 거꾸로인가? 어쨌든 간에 뭐 하여튼 양대 메이커다. 양대 이 스피닝 릴, 리, 아니 그 스피닝 릴, 뭐 베이트 릴, 뭐 낚시 릴 제품을 만드는 두 개 양대 회사가 있는데 다 이제 일본 회사죠. 일본 회사. 정밀기계를 잘 만드는 나라이기 때문에 뭐 자동 자전거 기어도 보면 제일 좋은, 제일 좋게 쳐주는 게 시마노 기어예요. 기어. 기어가 가장 비싼 부품이에요, 자전거에서. 근데 시마노 기어를 제일 좋은 걸 쳐줘요. 시마노 몇 단이냐, 시마노 몇 단 기어냐에 따라서 자전거의 가격이 결정되는 거죠. 왜냐, 그거는 가격이 거의 결정돼 있으니까. 그거 갖고 와서 달아야 되니까 그 장, 자전거. 자전거를 만들어서 팔려면 기본적으로 기어가 들어가야 되고, 그렇잖아요. 뭐 비탈길 오르려면 기어 없이 자전거를 탈 수는 없잖아요. 뭐 기어가 없는 자전거도 있다고는 합니다, 요새는. 근데 뭐 평지에서 타는 거지, 그거를 이제 비탈길에서 못 타요. 힘들어서. 기어 변속하면서 타야지, 자전거를. 그리고 제가 타는 그 턴, 그 미니벨로도, 어, 그 시마노 팔 단 기어 들어가 있습니다. 팔 단 기어 들어가 있고, 자, 자전거 참 잘 만들었어요. 근데 하여튼 기어가 시마노 팔 단 기어라는 거. 뭐 그렇습니다. 그, 뭐 그래요. 낚시도 마찬가지로 이 릴은 일본 제품, 그러니까 시마노나 아, 다이와 릴을 쓰는데 얘는 이제 다이와 릴이에요. 이천 번대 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는 그, 아, 울테그라를 먼저 샀네. 울테그라 삼천 번대 릴을 찌낚시하고 루어 양쪽에서 좀 겸용으로 써보려고 울테그라 삼천을 샀는데 이제 줄을 감는 게 줄이 다르더라. 얘는 이제 뭐, 예, 그, 주로 이제 이 루어 낚시할 때는 이 합사를 쓰는데, 합사를 주로 쓰는데, 걔는 찌낚시니까 이제 그 카본사인가요? 카본사 뭐 semi, semi floating, floating, 어, 스풀 두 개 해가지고 울테그라는 스풀을 하나 더 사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울테그라 삼천 에다가 그, 어, 하나는 뭐 semi floating인가 하나 감았고 하나는 floating 이렇게 감아 두 개 이렇게 감아놨어요. 찌낚시 할 때 바꿔가면서 쓸 수 있도록. 그리고 뭐 제가 semi floating 루어 낚시에 써봤더니 좋아요. 그것도 잘 나가요. 근데 얘보다는 덜 날아가거든요. 이게 삼천하고 이천의 차이죠. 삼천, 이천원 차이고. 예, 하여튼 뭐 줄이 더 얇기 때문에 얘 일 점 영 합사 감겨 있습니다. 일 점 영, 일 호, 일 호 합사 감겨 있기 때문에 얘는 뭐 이천 뭐 S인가 그래서 하여튼 셔-, shallow 타입인가 S가 그래서 캐스팅이 아주 그 캐스팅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릴이라고 하더라고요. 모델명 자체가 다이와의 오라민, 오라민 이천 에스라는 릴이고요. 이걸 이제 얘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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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한 세트하고 요, 요 릴도 이 루어 대 요것도 갖고 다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제가 그 오징어 쭈꾸미 이쪽 루어대 하나 장만한 다이, 그러니까 바낙스 뭐 이카 메탈이라는 이제 루어대, 걔도 한 이 점 이 미터 되는데, 걔 그 가방 안에 같이, 걔 가방 안에 보면 그 루어대 하나하고 아들 원투 삼 점 육 미터 두 개 같이 들어가 있어요. 가방이 조그마하고 가지고 다니기 휴대성이 편한 가방이라 그 가방 안에 이제 원투대 하나, 루어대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고, 그건 항상 대전에 올라올 때도 가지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 차 안에 트렁크에 실려, 실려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번에 올라올 때도 낚싯대 네 개 세트가 올라온 거예요. 왜냐하면 빅게임 릴이 이제 대전으로 온다 그래서 뭐 체결 좀 해보고 뭐 가능하면 또 배스로도 해보려는 마음으로 그 빅게임용으로 산 그 제이에스 컴퍼니의 뭐 이 점 사 미터짜리 루어대. 근데 걔 잘못 산 게 다행스럽게 지금 반품 사유가 발생해서 반품할 겁니다. 월요일에 반품할 건데, 아, 가이드 세 번째 가이드가 이제 완전히 뭐 불량이더라고요. 가이드 불량. 저는 그때 처음에 꺼내봤을 때 잘 모르고 넘어갔는데, 어제 그 아는 동생 만나서 낚싯대 뭐 이렇게 확인하다 보니까 갑자기 어, 왜 이러냐 그래서 어? 뭐가, 뭐가 왜? 가이드가 하나가 세 개가 납작하게 누워 있더라고요. 일렬로 이렇게 정렬돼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여튼 뭐 아직 거의 이십 분 다 됐고요. 제가 낚싯대 얘기, 낚싯대 제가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얘기 좀 해주려고 이 새벽에 아, 녹음을 시작했는데, 녹화를 시작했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야겠습니다. 끊고요. 조금 이따 얘기를 더 이어갈게요.